여기까지 들어오네.
일리아 위에 있어. 아래 아래.
아 진짜?
나는 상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일 승 잘 빨고 갑니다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야.
네, 엘지 울트라기어와 인텔이 함께하는 이공이공 리그오브레전드 비제이엘 멸망전 시즌삼 본선 풀리그 이 일차 경기로 인사드립니다. 저라뎃 뜨뜨뜨뜨, 피글렛징 효딤, 피글렛징 뜨뜨뜨뜨 총 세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저라뎃 팀과 뜨뜨뜨뜨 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사장 저라뎃, 오세블리 나는상윤, 비제이 공다치로 구성되어 있는 저라뎃 팀이고요. 뜨뜨뜨뜨 팀은 뜨뜨뜨뜨, 비제이 사페, 폰, 또삐, 한결.
뜨아렉스 강해 보이거든요.
볼베 여기 봐.
상대 아무도 안 보임 지금.
볼리비아랑 나랑만 들어갈 거야 위로. 칼리는 안 와도 돼 일단.
음.
얘 솔블로 할 수 있거든. 천천히 가자. 지금 가자.
네.
음.
상대 블루 쪽으로 한번 들어가.
방해를 일단 받았어요.
네.
네.
일단 저라뎃을 괴롭히자라는 게 첫 번째 계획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일 렙 싸움이 일단 그래도 강한 조합이니까 한번 비벼보는 것 같은데요.
네.
비벼보죠.
어, 끝까지 가요. 끝까지 가요.
비벼보죠.
비벼보는데 보는데.
좋을 것 같은데 나?
이쪽, 이쪽으로 와볼 수 있나? 누구 볼래?
일단 올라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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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올라프 따라가 죽일래 그냥.
풀 빠졌어.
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제 그냥 정상적으로 하자.
오케이 오케이.
아 이거 그냥 칼리도 불렀어야겠다. 좀 꼬였는데 뭐 그렇게 말린 것 같진 않아.
어 나쁘지 않아. 어.
적정글도 어차피 늦어졌어. 똑같아. top 이거 오면 그냥 거의 따거든.
갈게.
갈게.
이거 나 골렘한테 이거 오 초만 사 초만 기다려. bottom dive거든요.
예, 그런 것도 자, 그래서 다이브를 한번 보는데요.
다이브가 다이브가!
비전.
자, 마오카이가 한번
자, 잡아냈고요.
살짝 흡수를 하긴 했지만 이게 다이브를 막아낸 건 아니거든요.
네. 한 번 더 가나요? 한 번 더 갑니까? 끝을
갈만한 것 같죠? 어그로 핑퐁 기가 막힌데요.
네,
와, 유미가 어그로 핑퐁 했어요.
그러면 top 쪽에서라도.
근데 이거 근데 이거 bottom이 더 큽니다.
bottom 쪽 교환. 네.
그냥 계속 사니까 씨에스 안 먹을 거야.
이거 올라 올라프 여기서 올라올 수도 있어. 조심해.
오케이.
자.
어 뭐야, 올라프 죽어 있는데?
뭐야, 올라프 처형당했다.
처형당했다. 처형당했다.
투알엑스 좀 뭐랄까요? 좀 안일했다고 해야 될까요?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흔들리고 있다라는 생각은 드는.
네. 자, 여기서
뭐 하는 거죠?
이거 핑아 어떻게 할까? 어디다 박아줘?
위쪽 점프시 박아. 위쪽 점프시 박아.
이거 있어봤자 올라프밖에 없을 것 같은데?
위쪽 점프시
뭐 올라프 이거 뭐하냐?
여기에 붙여야 돼.
이거 저라뎃은 어.
오, 여기서 또
지금 볼리베어 육 렙인데?
네.
육 렙인데?
저라뎃이! 저라뎃이! 그의 등판이 다시 한번 노출됩니다.
Just like that!
잡았어.
나이스!
어, 내가 이거 갈 거 올 것 같더라.
이거 아니 사페 형 너무 잘했다. 뭐냐고 사페! 보여주는 거야?
아 저라도 별거 없어. 아 그래?
맞아서 이런 거 맞아.
올라프 mid.
올라프 mid 봐줄 수 있나?
해봐 해봐. 빠, 빠지면서 해봐. 가는 중.
달려봐봐.
노플이야 노플이야. 갈리오 노플. 나이스. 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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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서. 아 bottom 안와 bottom 안와 bottom 안와 해도 돼.
아 나 이거 뭐야 이거. 얘 나랑 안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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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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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신들아.
여기가 있겠다. bottom가.
와 이거 언제 먹었어?
mid mid 압박해. mid 계속 밀어.
나 mid 좀 빡세게 압박할게.
mid 일로 와. 볼베 일로 와. dive 가자.
네.
드래곤 압박 때문에 나중에 막 뛰쳐나가야 되고 이런 상황까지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제 방어 가드 올려야 되는데
여기서 자 어, 일단 잠깐
먹어 먹어 먹어. mid 밀어 mid 밀어.
핑아 박아놔줄게.
이거 밀 거지?
어 이거 밀고 봐.
할래?
하나 볼게.
잠깐만 포탑부터.
올라프
오케이.
올라프 뒤에.
빼 그만 빼.
지금 너무 좋다. 이즈 궁 나 생각할게.
없어요.
일로 볼베 일로 볼베 일로.
오케이. 올라프 갔다. 올라프 노플이야 참고로.
이거 핑크 쳐.
top 라인 밀어. 일로 와봐 한 명.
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잡아 이거.
가는 중.
이거 잡아.
올라프 컷.
오케이 nice. 전령 먹자. 나 mid 라인 push할게 나는.
저 top 라인 할게요.
나 집 갈게. 천 원에.
저도 집 갔다가
top 라인 다 박는 중.
mid 그만하고 오른쪽으로.
아 나 sorry sorry 무리했다. 필요 없어? Nice. Sorry sorry 내가 무리했어. 아 미안 미안. 아 나 유미가 없어가지고 한번 걸어봤는데. 안 던질게 미안해.
아니, 아 뜨뜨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mid 와봐 mid 와봐 mid 와봐.
어, 가는 중 가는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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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공 없어요. 근데 초식이.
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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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 어. Nice. 유미 일단 꽁kill이고 올라프 보자.
나 가는 중.
나이스.
아, 괜찮아 괜찮아.
계속 봐줘 계속 봐줘. Q. Nice. 좋다 좋다 좋다. 용 사십 초.
뚫어 전령 다 뚫어 다 밀어 미드.
여기 싹 다 올라오면은 빼 아니면 싸워. 어떻게 해야 돼?
네가 박은 거 있어.
싸움 바꿔. 우리 내가 알려줄게 그거는. 우리 신 그 마오카이가 걔도 미드 가주면서 쟤네 칼리스타가 붙어줘.
칼리한테 지금 붙어. 나 저 아래 정글 좀 먹어.
이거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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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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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안 걷게 안 걷게 안 걷게. 궁 빠졌어. 둘 다 궁 빠졌다.
유미 궁 빠졌고.
바론 칠만도 하고 거든.
해볼래 해볼래 해볼래. 시야 없잖아 시야 없잖아.
오케이.
나 airborne 중.
나이스 바론.
나이스.
게임의 방향이 좀 많이 기울었습니다.
자, 이제 오고 있어서 건 거거든요.
네.
일단 카밀한테 궁 썼어. 자, 이즈 이즈가 와서 아, 예측샷.
자, 예측샷.
아, 나 잘렸어.
나 이거-
갈리오궁 모대궁 빠졌다. 나 죽은 거 알겠다.
나 이거 일단 밀게.
top 밀어, top 밀면 돼.
용은 줘야 할
생각하지 마. 용 생각 안 해도 돼. 미드 top 밀고 용, 용 이제 살살 내려와봐. 미드 내려와.
살살 내려갈게, 지금 이제.
살살 내려와 이제.
저 지키다가
갈리오 모대 노궁 이런 가도 돼. 갈리오 모대 노궁이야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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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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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빼면서.
꼬시는 거야 꼬시는 거야 천천히.
갈리오 모대 노궁이야.
모대 여기.
조심.
성 본다 이거. 오케이. 나 텔 탈게. 갈려 눌러 갈려 눌러. 이거 노, 노궁이야 노궁이야 노궁이야. 나 텔 탈 수 있어. 십 초 뒤에. 너 잡아 잡아.
일단 모대 잡을게. 모대 모대 잡았어. 모대 잡았어. 모대 잡았어.
여기.
빠져봐 빠져봐. 블루에 빠져봐.
나이스.
다 미드 이거 뚫는다.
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.
미드 빼 빼 빼 빼.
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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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궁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그냥 궁 써. 이거 와야겠다.
이제 물게 이제 물게. 아 이거 못 빼는데 이거?
나 이거 할게.
갈리오 잡았고.
갈리오 잡았어.
나 멀리서 시간
천천히 할 거야 천천히 할 거야.
내 위치 봐. 시간 끌면 가. 시간 끌면 가. 내가 다 잡아줄게. 기다려. 시간 끌면 시간 시간만 끌어. 다 잡아줄게.
오케이 오케이. 이주 궁 생각해. 나 미드 라인 그냥 밀고 갈.
어, 미드 밀어. 미드
어 나 미드 라인 밀게. 미드 라인 밀게. 나 피흡 피흡할 거야. 애들 위치 보고.
미드 밀고 신드라 일로. 신드라 일로.
삼 대 이였다가 이제 삼 대 삼이 된 거고 모데 텔로 돌아왔습니다.
네.
아,
아, 성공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을 듯 하는데 뒤쪽에서
어?
아, 절대 판정!
이제
아!
절대 노답!
그 노답이 증명이 되고 있는 교전입니다.
네. 괜히 왔다.
저렇게, 저렇게 찍히면 그냥 답이 없어요.
네.
네.
바로 먹어 바로 먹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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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이거 용치로 갈게.
정화 확실히 빠졌고 나 이거
정비할 사람 정비해 이거.
레드까지 한번 하자. 레드까지 한번 하자. 이거 이거 아래쪽 아래쪽.
내가 먼저 할게, 내가 먼저 할게. 내가 먼저 할게. 아 이거 뭐 한 이거 해도 돼?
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.
삐 멀어.
아 오케이.
해봐 한번.
앞에 거 빼면서.
저 뒤에 있어요.
뚝배기 뚝배기 기다려, 뚝배기 기다려.
한 방에 갔다.
어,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.
어.
아.
예.
다시 미드 밀어. 자, 이거 기다 볼베 기다려 안 기다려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
미드 밀어. 이거 그냥 바로 치고 싸우자.
오케이 오케이. 얘 계속 상대한테 시간 안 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. 시야.
네. 빨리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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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봐봐 봐봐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.
이즈리얼.
나 왔어. 나 궁 있다.
올라붙어 때려 올라붙어 때려. 천천히 천천히. 갈려부터 갈려부터
갈려부터 갈려부터.
이즈리얼 좀만 때리면 이거
뒤에 있어요.
내 써줄게. 돼?
가나?
나이스.
형 그만할게.
유미 유미
유미 유미 유미 유미.
나이스.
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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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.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 나이스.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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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라인 미드라인 미드라인. 아 오케이.
얘들아.
미쳤다. 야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사피 형 왜 이렇게 잘했어 이번 판. 아니 사피 형 뭐야?